안녕하세요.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이 우리 성도님들과 또 성도님들의 가정 위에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오십오 편 일 절로 칠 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할 때에 숨지 마소서. 내게 굽히사 응답하소서. 내가 근심으로 편하지 못하여 탄식하오니 이는 원수의 소리와 악인의 압제 때문이라. 그들이 죄악을 내게 더하며 노하여 나를 핍박하나이다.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심히 아파하며 사망의 위험이 내게 이르렀도다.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이르고 공포가 나를 덮었도다. 나는 말하기를 만일 내게 비둘기같이 날개가 있다면 날아가서 편히 쉬리로다. 내가 멀리 날아가서 광야에 머무리로다. 셀라. 아멘. 네, 부정적인 감정의 치유라는 제목으로 오늘 본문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네, 이 시편은 네, 찬송의 책, 찬양이라고 우리가 이해하고 있습니다. 네, 분명히 많은 찬송들이 있지만 또 이 찬송들과 함께 많은 이 애가, 탄식 또는 탄원들이 여기에 들어 있습니다. 네, 어떤 때는 뭐 어떻게 보면은 이 탄원이 사실 찬양보다 훨씬 많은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시편을 읽을 때 사실 우리가 많은 위로를 얻게 됩니다. 이 시편은 산문과 다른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 인간 내면의 이 감정들을 솔직하게 그대로 드러내 보인다라는 겁니다. 산문의 경우, 예를 들어서 우리가 다윗의 시편을 주로 많이 보는데, 예를 들어서 똑같은 상황을 이야기하는 이 사무엘서, 사무엘상 또 하의 내용은 다윗이 어려움이 있었지만은 또 그 가운데서 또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극적으로 이겨냈다. 이런 부분, 이런 설명들이 주를 이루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 어려운 환경 속에 있을 때 다윗이 어떤 그 내면의 감정을 가지고 있었는가, 우리가 그것을 산문을 통해서는 볼 수 없는데 이 시편에 와서 그런 그 내면의 감정을 볼 수 있는데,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내면의 감정들이 사실은 상당히 좀 좀 부정적이라 할 수 있는, 또는, 어, 다윗도 인간이기 때문에 그 연약한 모습들이 그대로 나타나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또 많은, 어, 위로가 됩니다. 오늘 시편도 그러합니다. 다, 다윗이, 어, 그 곤경에 처해 있는 상황을, 어, 삼 절에서 이야기하죠. 이는 원수의 소리와 악인의 압제 때문이라. 원수의 소리, 예, 원수들이 나를 또 미워하는 자들이 이런 소리 저런 소리 또 나 없는 자리에서 펼치기도 하고 또 나에게 직접 하기도 하고 또 악인의 압제. 예, 지금 다윗은 사울에게 쫓겨다니면서 또는 그 전쟁하는 중에 많은 어려움을 겪지 않습니까? 심지어는 자기 자식 때문에 또 곤란을 겪기도 하고, 자, 이 악인의 압제, 또 그들이 죄악을 내게 더하며 노하여 나를 핍박하나이다. 예, 하나님 마음에 맞는, 어, 정말 위대한 왕임에도 불구하고 그에게 정말 많은 그 악인들이 그를 둘러싸고 압제하고 핍박하고, 예, 그런 일들이 있었다라는 거죠. 이런 일들을 겪을 때 우리는 아, 신앙인이라면 야, 정말 거뜬히 어, 기도하면서 이겨내고, 어, 그래서 응답받고, 어, 이렇게 우리를 기대합니다. 음, 그러나 우리도 사실 그런 어려움을 겪으면 그렇게 금방 정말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런, 또 그래서 승리하는 그런 모습들이 사실은 나타나지 않죠. 많이 또 힘들어하고 고통스럽게 또 그런 속에서 그래도 몸부림치면서, 어, 헤쳐나오는 게 사실 우리의 모습이고, 예, 다윗도, 어, 이 시편 기자도 그렇게 별반 다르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원수의 소리, 악인의 압제, 또 죄악을 내게 더하고 노하여서 나를 핍박하는 그런 곤란한 지경 속에서 다윗의 감정들이 어떠했었나, 또 우리는 또 어떤 부정적인 감정들을 맞닥뜨리게 될 것인가. 첫 번째로 이제 이 절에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가 근심으로 편하지 못하여 탄식하오니. 네, 어려운 상황이 생기면 근심 걱정할 수밖에 없죠. 아, 어떻게 될까? 어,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 우리는 근심하고 걱정합니다. 어, 또 마음 근심하고 근심으로 편하지 못하여 탄식한다. 예, 탄식한다라는 이 히브리어가 좀 번역이 참 애매한데, 예, 그 헬라어 성경에서는 이 부분을 이제 그 혼란스럽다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어떤 영, 영어 성경에서는 그 혼란스럽다라고 이제 표현하는 경우도 있는데, 근심 걱정하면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당황하게 되고, 막 그러면서 속으로 나오는 그런 탄식, 네, 원래 그 히브리어의 의미는 이제 으르렁거리다, 뭐 이렇게 그르렁거리다, 약간 이런 의미인데요. 어쨌든 이 근심하게 된다는 그 첫 번째 우리의 감정은 어려운 상황이 생길 때 우리 뭐 걱정부터 하게 되죠. 야, 이거 어떻게 큰일 났다. 이거 어떻게 하지? 어, 이게 과연 어떻게 될까 하고 밤새내 근심하면서 잠을 못 자기도 하고 그런 부정적인 감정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사 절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심히 아파하며, 마음의 아픔, 내 근심 그냥 다 걱정하는 것을 넘어서 그게 너무 아픈 거예요. 원수의 소리가 나를 그 험담하는 소리, 또, 또 다른 사람들이 나를 죽이려고 막 그런 달라드는 소리, 또 그런 소리, 그 질책하는, 또 압제하는 그런 것들을 경험할 때, 또 사람이 아니더라도 경제적인 압박일 수도 있죠. 또 몸의 아픔일 수도 있죠. 예, 그럴 때 어, 마음이 너무 아픈 거예요. 예, 마음이 정말 뻥 뚫린 것처럼, 짓눌린 것처럼 우리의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그래서 눈물도 나고 또 화도 나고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어, 세 번째로는요, 오 절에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이르고, 네, 바로 앞에 사망의 위험이 내게 이르렀도다. 예, 곧 죽을 것 같은, 어, 그런 상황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를 또 휘어잡는 부정적인 감정은 두려움, 공포입니다. 예, 어, 어떻게 되지 않을까, 무슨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공포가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예, 그것도 역시 부정적인 감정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나쁘다, 뭐 이렇게 막 정죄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 그런 어려운 상황이 생길 때 우리 안에 자연스럽게 그런 부정적인 감정들이 일어난다는 거죠. 그런데 그 부정적인 감정들에 그대로 어, 끌려가서는 안 된다라는 거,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건데요. 그다음 네 번째 감정도 있습니다. 네 번째 감정은 육 절에 나는 말하기를 만일 내게 비둘기같이 날개가 있다면 날아가서 편히 쉬리로다. 내가 멀리 날아가서 광야에 머무르리로다. 네, 어떤 감정인가요? 네, 도피, 현실 도피하고 싶은 그런 감정인 거죠. 정말 이거 벗어나서 뭔가 좀 다른 세계로 내가 그냥 도망갔으면 좋겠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더 나쁜 것으로, 뭐 도박으로 또는 술이나 또 이상한 방향으로 그런 도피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이제 좀 건전한 도피를 하면 좋겠죠. 뭐 산을 올라간다든지 또는 걷는다든지 좀 잠을 자는 것도 방법일 수 있겠고, 어쨌든 그런 문제에 닥쳤을 때 우리는 그 현실을 도피하고 싶은 그런 감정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네 가지 오늘 시편 기자가 이야기했는데, 근심, 또 아픔, 공포, 또 현실 도피. 그런데 이런 그 부정적인 감정들이 일어나는 게 자연스러운데 거기로, 거기에 끌려가서 거기에 매몰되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거기에서 이런 것들이 어떻게 극복하고 이런 감정들을 극복하고 이길 수 있는가. 그것은 결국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이런 부정적인 감정의 보따리들을 다 내어놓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프면 의사에게 가서 그 또 의사의 도움을 받는 것처럼 우리가 이런 그런 감정적인 부정적인 감정들을 가지고 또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할 수 있다라는 것. 그래서 일 절과 이 절에서 시편 기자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하나님이여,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할 때에 숨지 마소서. 힘들고 어려울 때는 하나님이 멀리 계시는 것 같거든요. 나를 외면하고 숨는 것 같거든요. 그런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 숨지 마소서. 또 이 절에 내게 굽히사 응답하소서. 네, 내게 굽히사. 하나님께서 그냥 도도하게 꼿꼿이 그냥 듣는 그런 차가운 그런 모습이 아니라 굽혀서 정말 부모가 어린아이가 막 울면서 뭐라고 막 말도 안 되는 말을 알아들을 수도 없는 그런 말로 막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들으려고 무슨, 무슨 말을 하는지 알아들으려고 하고 그렇게 이제 굽히는 모습처럼 지금 다윗은 하나님께 굽히셔서 내게 응답하소서라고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뒤에 쭉 그런 부정적인 감정들이 있었던 그런 과정들을 설명을 하는 거죠. 이렇게 우리가 부정적인 감정이 있다 하더라도 그 감정 그대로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라는 거. 물론 때로는 하나님께서 즉시 해결해 주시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것을 가지고 씨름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이 길을 헤쳐나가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모습이 바로 이것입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고난스러운 또 악인들의 그런 악한 그런 행위들을 허용하시는데 또 그 허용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속에서 부정적인 감정이 생겨나지만 그 부정적인 감정들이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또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된다라는 거죠. 어, 아이들이 연을 날릴 때 바람이 불고 어, 그럴 때 그 바람을 이리저리 또 잘 이용을 해서 연을 높이 날리죠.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부정적인 상황들, 부정적인 바람들이 막 불고 감정이 소용돌이 칠 때 우리는 그 감정들을 잘 또 다스려서 또 그것을, 어, 그것을 계기로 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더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어, 삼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 또 우리의 그 문제 가운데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또 때로 그 문제를 어, 정말 놀랍게 해결해 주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그 자리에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려운 상황이 생길 때 부정적인 감정이 있는 거 그냥 무시하지 마시고요. 그대로 인정하시고 또 받아들이시고, 그러나 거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함으로 또 응답받으시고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의 삶 속에서 일어나는 많은 일들 속에서 우리가 여러 가지 부정적인 감정들을 느끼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 감정들을 우리가 무시하지 않고 외면하지 않고 그 속에서 우리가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우리의 마음을 털어놓고 기도하는 가운데 응답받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세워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